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3월 26일 현재 시각 9시 20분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아프리카TV 보신 분들은 추천 버튼, 유튜브 마미손주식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또 화면 터치하시면 별표 마크가 있죠? 체크해두시면 즐겨찾기가 되니까요. 제가 방송 켰을 때 자동으로 알림이 가게 됩니다. 방송 링크 올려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coughs> 오늘 유튜브 쪽 방송은 어려울 것 같아요. 계속 버퍼링이 걸려서 방송이 안 되네요. 자, 아프리카TV 방송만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유튜브 방송이나 아프리카TV 방송이 버퍼링이 이렇게 걸려요. 좀 방송하기 어려울 때가 있더라고요. 오늘 아프리카TV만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NQ5님 어서오세요. 장블랑님 어서오세요. 방울두개님, 핑크천사님, 민삼구님 어서오세요. 추천 아파트는 고맙습니다. 네, 어서도 오세요. 축구가 하니까 또 빠르게 매매 복귀하고 축구 보고 또 방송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자, 일단은 신도기연 볼게요. 신도기연은 어저께 이제 제가 이제 황금 라인까지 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황금 라인까지 도달하면서 오늘 장중에 11% 급등이 나왔습니다. 신도기연. 아쉽게도 황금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신도기연이 황금 라인까지 도달하면서 수익을 줬고요. 추가 상승은 아쉽게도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뭐 11% 상승을 했죠. 분봉상 화살표 흐름도 좋았었고요. 그렇게 보시고 오늘 메인은 엔젤 로보틱스예요. 엔젤 로보틱스가 오늘 신규 상장을 했어요. 예전에도 두산 로보틱스가 신규 상장을 해서 굉장한 폭등을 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엔젤 로보틱스도 좀 두산 로보틱스처럼 좀 계속해서 좀 단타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져요.
춘주식 초보님 구독 5개월 감사합니다.
주식초보님 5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네. 그래서 엔젤 로보틱스가 오늘 와, 엄청나더라고요. 근데 그 시발점은 분봉 노랑 화살표였어요. 분봉 노랑 화살표. 여기 보시면요. 분봉 노랑 화살표가 뜨면서 엔젤 로보틱스가 급등하기 시작했었거든요. 그 이후로 폭등을 했어요. 엔젤 로보틱스가. 제가 봤을 때는 엔젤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처럼 좀 당분간 단타를 또 여러 번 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져요. 오늘 분봉에서 노랑 화살표도 폭등을 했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노랑 화살표 뜨고 또 폭등을 했어요. 이 엔젤 로보틱스가. 화살표 뜰 때마다 급등을 했거든요. 여기서도 그렇고, 많이 올라왔지만 그 자리에서 또 분봉에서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조합이 나오면서 또 이렇게 폭등을 했어요. 거의 막 30%. 분봉에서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나 분봉에서 노란 화살표 나오고 폭등을 했어요. 엔젤 로보틱스가. 제가 신규 상장주들 나오면은 분봉 화살표 단타라고 말씀드리죠. 신규 상장주들. 손절은 짧은데 먹을 폭이 커요. 만약에 엔젤 로보틱스도 여기서 분봉에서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나왔을 때 여기서 이제 매수 진입이잖아요. 손절해봐야 마이너스 2% 3%예요. 근데 먹으면 30%로 올라가요. 신규 상장주들은 분봉 화살표 세팅되어 있는 분들은 분봉 화살표 틀어놓고 어차피 장중에 실시간으로 분봉 화살표 나오니까 분봉 화살표 보고 매매하면 돼요. 오늘 엔젤 로보틱스 뭐 거의 뭐 미쳤더라고요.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리고 호가도 빵빵하죠. 엔젤 로보틱스가. 오늘 주 종목은 엔젤 로보틱스였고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물론 신규 상장주도 화살표 세팅이 되어 있는 분들만 좀 하실 수 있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죠. 화살표 없으면 어렵습니다. 신규주들은. 그쵸. 화살표 뜨고 미친 듯이 날아갔어요. 오늘 뭐 엔젤 로보틱스 거의 뭐 천사예요. 천사. 와. 저도 들어가서 먹었거든요. 또 회원분들 중에서도 엔젤 로보틱스 보시면은 아침에서부터 이렇게 물어봤어요. 도토리님, 엔젤 로보틱스 분봉 화살표 보고. 와, 오늘 미친 듯이 날아가더라고요. 엔젤 로보틱스. 뭐 엔젤 로보틱스 오늘 옵투스 제약, 뭐 신도기연, 뭐 강력하더라고요. 또 오늘 엔젤 로보틱스가 엄청났습니다.
오후장에서도 막 올라갔죠. 근데 제가 봤을 때 내일도 엔젤로보틱스 분봉화살표 단타 나올 것 같아요. 굉장히 강력하다. 호가 그냥 씹어 먹던데. 와, 막 7만원의 호가가 엄청 걸려 있었어요. 그거 완전 그냥 확 씹어 먹더라고요. 7만 7천원까지 치고 올리더라고. 와, 거의 뭐 반했습니다. 굉장히 강력해요. 그때 예전에 두산로보 있죠. 두산로보. 두산로보 상장했을 때 느낌이야. 두산로보 있죠. 두산로보가 상장을 하고 많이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두산로보가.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엔젤로보틱스가. 굉장히 강력해요. 뭐 아무튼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봐보죠. 휴림에이텍.
매수 신호 발생.
휴림에이텍 양음양 패턴이 나왔죠. 어저께 회원분이 VIP 방송에서 물어보셨어요. 휴림에이텍. 그래가지고 제가 휴림에이텍은 여기 지지라인만 이탈하면 다시 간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11% 올라갔어요. 저도 이제 휴림에이텍 오늘 장 전에 매수 걸어놨거든요. 딱 양음양 패턴이잖아. 자, 봐봐요. 휴림에이텍이 여기서 빨간 화살표 거래량 들어왔죠. 22평 뚫었죠. 그리고 이틀 전에 25%로 올렸어. 거래량은 1860만 주. 근데 그 다음날 음봉으로 눌렀는데 그 전날에 시뻘건 거래량에 대비해서 뭐 나간 거래량이 없어요. 구라잖아. 휴림에이텍이 오늘 뭐 11% 그냥 공짜로 먹었습니다. 어저께 물어보신 회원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HLB파나진, HLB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상승을 했죠. HLB파나진. HLB 파나진도 오늘 단타가 가능했던 자리에서, 근데 뭐 많이 올라가진 못했어요. 4.6% 정도 올라갔는데, HLB 관련주들이 지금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좀 덜 올라간 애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이 좀 지속적으로 앞으로 또 단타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대성창투. 대성창투 얼마 전에 한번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한번 슈팅이 나왔었던 종목이죠. 그런 다음에 쌍바닥을 만들었죠. 그리고 다시 파랑 화살표 빨간 화살표 뜨고 오늘 장중에 5% 정도 상승을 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땐 대성창투는 얘는 화살표 뜨면 또 가요. 아직 끝난 종목이 아니고 화살표 나오면 또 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제가 봤을 땐 대성창투는 지금 박스권이에요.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느냐 마느냐가 관건이지, 이 박스권 하단부에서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뭐 물론 많이 올라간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 박스권 하단부 부분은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또 상단 돌파 시도가 가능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대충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3월 26일 화요일, 시간이 금방 가죠. 3월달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침에도 이제 요걸 올려드렸죠. 엔젤로보틱스 AI 로봇, AI 로봇이에요. 엔젤로보틱스가 오늘 코스닥에 상장을 했다. 그 관련주로 오늘 엔젤로보틱스가 주였고, 나머지들은 뭐 힘이 약한 종목들이 많았어요. 그죠? 궁금하신 종목들 채팅창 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보시면은 제가 장 시작되자마자 휴림에이텍, 전 휴림에이텍 들어갔거든요. 장전에 매수 들어가가지고 휴림에이텍을 먹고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신도기연, 휴림에이텍이랑 딱 신도기연 이런 애들 먹고 나왔어요. 그리고 엔젤로보틱스, 엔젤로보틱스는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자 봐봐요. 여러분들 뭘 보셔야 되냐면, 자, 신규 상장주라고 하더라도 주가가 밀리다가 안 밀리는 자리가 있어요. 자 봐봐요. 엔젤로보틱스도 오늘 주가가 바로 간 게 아니에요. 바로 상승하지 않았고 한번 밀었어요. 밀다가 분봉상에서 지지라인이 형성하고, 즉 이전 저점을 지지하고 박스권을 형성했어요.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노란 화살표가 뜨면서 상승하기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 종목을 매매할 때도 일봉에서 있잖아요. 엔젤로보틱스도 일봉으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즉 저점을 형성하다가 이 박스권을 만들다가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거예요. 노란 화살표가 나오면서 돌파를 했죠. 그런데 추세가 우상향으로 바뀌면서 폭등을 한 거예요. 예전에 두산로보 상장했을 때도 굉장히 강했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납니다. 엔젤로보틱스가. 엔젤로보틱스는 제가 봤을 때 내일 또 단타가 나올 거라고 보여져요. 굉장히 강력하더라고요. 거의 뭐 미친 종목인 것 같았어요. 엔젤로보틱스는. 제가 봤을 때 내일 또 단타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우코파스 형님 IOK 잘하셨고, 잘될거아니 CM플러스도 잘하셨어요. 신도기연은 뭐 완전 ATM 기계였죠. 분봉에서 봤을 때. 그리고 황금 라인까지 찍었죠. 먹고 튀어야죠. HLB파나진 잘하셨고요. 아쉽게 많이 올라가진 못했지만요. 그리고 오늘 삼천당 제약이 이슈가 있었어요. 삼천당 제약이 고점이었지만도 삼천당 제약이 거의 뭐 천당을 갔죠. 삼천당 제약은. 삼천당 제약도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노랑화살표 뜨는 종목도 관심 있게 보라고 말씀드렸죠. 삼천당 제약도 지금 노랑화살표 일봉에서 나오고 몇 퍼센트 올라갔냐면 89% 올라갔어요. 오늘 엔젤로보틱스 분봉에서 노랑화살표 나오고 100% 올라갔어요. 미쳤죠. 노랑화살표 뜨는 종목도 계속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예전에 제가 노랑 화살표를 계속 껴서 화살표 세팅을 팔다가 한번 노랑 화살표를 뺀 적도 있었었어요. 그만큼 중요한 화살표입니다. 삼천당 미쳤네요. 삼천당. 오늘 또 장중에 상한가까지 갔었어요. 야, 잘하셨고요. 그리고 오늘 잘 된 거 아니에요? 윈텍, 그리고 아이진, 우코파형님 프로 2000 잘하셨어요. 프로 2000은 아직도 추세가 좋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이 오늘 상승했었고요. 잘하셨습니다. HLB 바이오스텝도 잘하셨어요. 많이 올라가진 못했죠. 근데 아직 일봉 추세는 살아있죠. 그래서 관련주들이 급등 나왔고, 엔젤로보틱스가 분봉 노랑 화살표 나오고 폭등을 했죠. 대성창투가 오늘 4.5%, 5% 상승이 나왔었고요. 대성창투는 화살표 뜨면 또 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이 마감됐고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방송에서 그동안 뭐 AI라든지 뭐 로봇이라든지 다른 섹터들은 다 많이 올라갔는데 바이오만 아직 못 올라간 애들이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바이오 관련 종목들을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미 좀 어느 정도 올라간 또 바이오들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코스닥의 꽃은 바이오인데 바이오들이 지금 최근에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좀 하나둘씩 튀어나오는 종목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럼 바이오 종목 중에서 삼천당제약이 지금 노랑 화살표 뜨고 많이 올라갔잖아. 그럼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일봉에서 노랑 화살표 나오는 애들 한번 눈여겨보세요. 아시겠죠? 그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오늘 장이 마감됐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도 있으면 체크해보고 마무리하죠. 지금 축구하고 있죠? 궁금하신 종목들이 있을까요? 엑스게이트요. 엑스게이트도 오늘 괜찮았어요. 엑스게이트가 어저께 화살표 나왔었거든요.
매수 신호 발생.
엑스게이트. 그죠? 엑스게이트가 어저께 초록 라인을 지지해주는 빨간 화살표 22평 돌파예요. 오늘 한번 급등 나왔죠? 14%. 자, 엑스게이트는요, 전체적인 큰 테두리 안에서는 제가 봤을 때 5,500원에서 한 8,300원 박스예요. 현재 위치에서도 오늘 캔들의 이제 3분의 1 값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여기 이탈 안 하면 내일 추가 상승, 여기 이탈하면 한번 또 조정을 주겠죠? 오늘 괜찮았었습니다. 그리고 넥스턴바이오 샌즈랩 봐보죠. 샌즈랩 오늘 아침에 이슈가 있었어요. 샌즈랩. 그래서 화살표 뜨고 급등 나왔을 거예요.
넥스텐바이오는요, 현재 위치에서 제가 봤을 때는 4290원 잡고 가시고요. 여기 잡고 가시고 4290원 지지라인 이탈 안 하면 초록라인, 깜장라인 돌파 시도 가능해요. 이렇게 보시고 샌즈랩이요. 샌즈랩이 오늘 아침에 이슈가 있었거든요. 장 시작되기 전에 이슈가 나왔는데 오늘 갭을 띄우고 상한가를 갔어요. 오늘 황금화살 뜨고 22평을 돌파했죠. 오늘 갭을 띄운 자리가 중요하거든요. 22평 돌파 자리라서. 내일은 추가 상승할 거고 깜장라인 돌파 시도할 거예요. 깜장라인을 돌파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겠죠. 얘도 AI 관련 이슈예요. 얼마 전에도 AI 관련 이슈를 한번 14,000원까지 갔다가 빠졌거든요. 제가 봤을 땐 깜장라인 뚫으면 다시 한번 13,000원, 14,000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져요. 제가 봤을 때는 샌즈랩은 내일 단타 나올 겁니다. 분봉화살표 틀어놓고 단타가 가능해요. 이제 깜장라인 돌파가 관건이거든요. 근데 저는 샌즈랩 오늘 좋았다라고 생각해요. 장전에 이슈도 있었고, 그리고 AI 관련 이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미래 사회는요, AI, 로봇 빼놓을 수가 없는 산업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AI 로봇, 그리고 2차전지도 마찬가지고, 2차전지도 아직 끝난 게 아니죠. 물론 최근에 계속 조정을 받고 있죠. 2차전지도 아직 끝난 것도 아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4차 산업을 이끌어갈 핵심은 AI, 2차전지, 로봇 이런 것들이에요. 또 그런 관련 섹터의 종목들은 계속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왜? 화살표 뜨면 날아가요. 계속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샌즈랩도 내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겠죠. 분봉화살표 틀어놓으면 단타 나올 겁니다. 진원생명과학이요. 봐보죠. 진원생명과학. 진원생명과학도 괜찮아요. 지금 이게 보면 양음양 패턴인데 제가 봤을 때 오늘 초록라인 돌파하다가 밀렸잖아요. 이 초록라인만 돌파해준다라면 한번 또 폭등 가능하거든요. 분봉 좀 봐보죠. 분봉 지지라인이 살아있어요. 2700 잡으면 될 것 같고요. 2700.
초록 라인 돌파하면 진짜 좋습니다. 초록 라인 돌파하면은 네, 급등 가능해요. 오늘 돌파하다가 밀렸거든요. 진원생명 같은 경우 초록 라인 돌파하면 또 급등이 가능합니다. KMW 봐보죠. KMW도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땐 KMW 여기 화살표 지지라인 있죠. 여기 이탈하면 어디 가요? 얘 황금 라인. <laughs> 그죠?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네. 그래서 KMW는 화살표 지지라인 컷 잡고요. 아니면 거기 이탈하면 조정 나왔다 가니까 여기 지지라인 잡고 황금 라인 돌파 시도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화살표 지지라인 잡고 이탈하는 황금 라인 돌파 시도. 그죠? 황금 라인이 그 다음 저항이거든요. 그죠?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팅창 다 봐드렸죠? 축구 보러 갑시다. 축구 보고 와가지고 다시 방송 이어갈게요. 그래서 내일 급등할 종목들을 또 체크해 보도록 하죠. 축구 보고 와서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추천 버튼, 구독자 버튼 고맙습니다. 태국 이기고 네, 방송 재밌게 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축구 응원해주세요.